자, 이 친구 지금 3명이 밥을 기다리고 있어요. 한 명이 절로 갔네. 자, 균등하게 싸우지 않게 똑같이 나눠줍시다. 자, 첫 번째. 자, 두 번째.
얘 봐요. 너무 적극적인데요?
아, 적극적이니까 너는 많이 먹을 자격이 있다.
얘 너무 배고픈가 봐요.
이거 먹어.
두 번째 친구는 안 주나요?
두 번째 친구. 어이, 저리 가. 두 번째 친구 줄 거야. 이거 먹어.
예, 막내요.
막내가 어딨어?
여기 네 번째 혼자서.
자, 네 번째 친구한테 몰빵할 거예요.
네.
떨이.
네.
이거 먹어.